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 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모든 사람의 죄라는 말씀으로 로마서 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바울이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이 모두 죄인이라고 선언합니다. 유대 사람들이 스스로 의롭다고 주장하지만 그들이 소유한 율법은 그들의 죄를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인간의 실패에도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이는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성경은 신실하지 못한 백성을 오래 참고 자비를 베풀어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 인류의 죄를 해결하심으로 그의 의를 드러내셨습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율법을 맡은 유대의 사람들이 자기의 의를 주장하지만 오히려 율법이 그들의 죄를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우리 역시 구원의 지식과 성실한 종교 행위가 있어도 우리가 지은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죄를 변명하지 않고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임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